이곳은 푸켓 찰롱에 위치한 마켓 빌리지입니다. 이 마켓 빌리지, 이 마켓 빌리지 안에는 빌라 마켓이 있고요. 그리고 홈프로 가정 양판점이 있습니다. 자, 홈프로는 한국인들이 흔히 그 호텔 샤워 필터 원할 때 추천하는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가정에서 필요한 모든 제품을 다 판매합니다. 뭐 전기, 뭐 전자제품, 뭐 드라이버, 뭐 벤치, 뭐 가정용품, 그리고 뭐 청소 도구, 세제, 화장지, 어, 뭐 전동 공구, 그리고 건축자재, 뭐 타일이나, 아, 뭐 목재, 뭐 기타 파이프, 뭐 등등, 예. 주택에서 필요한 모든 제품을 판매하는 홈프로가 있습니다. 자, 빌라마켓의 대표적인 이 샵은 마, 에, 마켓빌리지의 대표적인 샵은 빌라마켓과 홈프로고요. 자, 이거 외에 한국인들에게 널리 알려진 스타벅스 커피샵이 있고 케이에프씨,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엠케이 숙기라고 태국 여행객들은 거의 다 알죠? 그래서 엠케이 숙기라는 누들 전문점이 있고요. 그의 유명 상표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저는 빌라마켓 주차장 구역을 보여드리고요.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앞에 보면은 빌라마켓 간판이 있습니다. 이 라와이 비치 쪽에서 푸켓타운 쪽으로 가다 보면 이런 간판이 보이는데요. 여기 보면은 빌라마켓 맨 위에 홈프로 빌라마켓이 있죠. 스타벅스 커피가 있고 엠케이가 있습니다. 엠케이 수키, 케이에프씨, 이러한 대표적인 브랜드들이 보이고 있고요. 자, 우측에 또 보니까 피자헛도 있습니다. 피자헛, 피자 가게도 있고요. 우리가, 우리가 아, 잘 알고 있는 왓슨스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타이 마사지 샵이 있습니다. 라이타이라고. 그래서 어, 마사지를 또 여기서도 즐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마켓 빌리지 건너편에는 찰롱 하스피탈 해가지고요. 찰롱 병원이 위치합니다. 마켓 빌리지 건너편, 길 건너편에는 찰롱 하스피탈 해가지고 찰롱 병원이 위치합니다. 자, 이제 저는 마켓 빌리지 대표 선수인 빌라마켓, 대형 슈퍼죠. 빌라마켓부터 해가지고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개할 것은 빌라마켓인데, 빌라마켓은 방콕 스쿰빗에도 여러 곳이 있죠. 예, 방콕에는 곳곳에 있습니다. 빌라마켓. 자, 여기는 물건들이 좋습니다. 신선 제품이고요. 대신 가격은 가장 비싼 축에 속하는데요. 뭐 맥주라든지 과자라든지 뭐 이런 라면 그런 가격은 일반 할인점하고 별 차이 없습니다. 근데 과일이나 육류는 비쌉니다. 생선도 비싸고요. 이렇게 신선 제품은 좀 비쌉니다. 대신 양질의 제품들입니다. 자, 빌라마켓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베이커리도 가능하고요. 한국 식품, 아, 만두라든지 라면, 그리고 단무지, 김치 이런 걸 이곳 빌라마켓에서 판매합니다. 한국 제품들 가장 많은 곳 중에 하나가 이 빌라마켓이니까 혹시 아, 한국 음식 없이는 밥 못 먹겠다는 분들 이 빌라마켓에 가면 웬만한 제품들 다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 텐데요. 자, 입구 쪽 우측에 보면은 스타벅스 커피숍이 있습니다. 자, 주차장 구역이고요. 자, 스타벅스 커피숍이 우측에 보입니다. 자, 왼쪽엔 던킨 도너츠가 있습니다. 던킨 도너츠. 네. 자, 그리고 부츠 매장도 있습니다. 왓슨스만 있는 게 아니라 어, 부츠 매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어, 이러한 아기자기한 제품들 판매하는데 그림도 판매하고요. 자, 여기는 더 라이언 밀크티 해가지고 음료점이 있습니다. 음료점. 음. 그리고 이렇게 노점상 비슷하게 제품들 판매합니다. 자, 부츠 매장이 있습니다. 부츠 매장. 그리고 밸류 플러스라는 환전소가 있습니다. Currency Exchange 해가지고요. 밸류 플러스 환전소가 있습니다. 자, 부츠 매장 바로 앞에 환전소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타벅스 커피숍 앞쪽에 보면은 젤라또 아이스크림이 있습니다. 아이스크림점.
젤라또 아이스크림점이 있습니다. 자, 가격표가 나오고 있고요. 자, 다음에는 베이커리 샵이 있습니다. 베이커리 샵. 르페인, 르빵, 르빵이죠. 자, 여기가 베이커리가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좀 가격은 있는데요. 아, 호텔 수준의 빵들을 판매합니다. 자, 크로아상도 있고요. 자, 여기는 어, 양질의 빵을 판매합니다. 르페인, 르빵이죠. 프랑스어로 르빵, 르페인입니다. 자, 왼쪽에 보면 홈프로가 나와 있습니다. 홈프로. 자, 여기는 가정에서 필요한 모든 제품을 다 판매합니다. 자, 여기는 판매 이 품목들이 아주 많습니다. 뭐 자전거도 판매하고 오토바이도 판매하고 전기 제품, 가전, 모든 걸 다 판매합니다. 가정에서 필요한 모든 뭐 전기, 공구, 타일, 목재, 그리고 배관에 필요한 용품들, 자, 이러한 것들을 다양하게 판매합니다. 중앙에는 핸드폰 관련된, 휴대폰 관련된 점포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중고 제품들 판매하고요. 또 새거, 새것도 판매하죠. 그리고 심카드도 판매합니다. 휴대폰 수리도 가능하고요. 자, 우측에는 엠케이 숙기가 있습니다. 엠케이 숙기. 태국을 대표하는 숙기점이죠. 엠케이 숙기. 자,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액세서리점이 있습니다. 액세서리점이 있고요. 자, 이렇게 팬시 제품 어, 판매합니다. 자, 여기는 태국 수공예 제품들도 이렇게 판매합니다. 자, 장난감도 있고요. 자, 역시 여기도 휴대폰, 아, 사과 휴대폰 관련된 용품들을 판매합니다. 휴대폰 케이스도 있고요. 자, 여기는 아, 시계 판매점입니다. 시계 판매점.
자, 왼쪽에는 탑자로행 해가지고요. 태국을 대표하는 안경점입니다. 프랜차이즈점이죠. 방콕, 파타야, 뭐, 어, 태국 전역에 다 있는, 어, 안경 전문점입니다. 자, 중간에 이렇게 의류점도 있고요. 또 비피월드 해가지고 캐리어 판매합니다. 트렁크 판매하죠. 자, 유명 브랜드는 아니고요. 그냥 깔끔한 트렁크를 할인해서 판매합니다. 자, 여기도 역시 트렁크를 판매합니다. 트렁크, 가방. 여기는 트래블 스타일 해가지고 이렇게 판매합니다. 자, 맞은편에는 피자헛이 있습니다. 한국에도 널리 알려져 있죠. 태국에서는 피자헛이 그렇게 힘을 못 쓰죠. 태국에서는 피자 컴퍼니가 인기입니다. 자, 피자 컴퍼니가 매장이 훨씬 많은데요. 피자도 뭐 곳곳에 있습니다. 자, 피자헛. 자, 그리고 우측에 보면은 더 트래블 스토어 해가지고 여행용품들을 판매하는 대형 매장이 있습니다. 주로 트렁크가 많은데요. 트렁크, 가방, 기타 여행에 필요한 제품들, 액세서리 등을 판매합니다. 그래서 여행과 관련된 제품을 판매하는 곳이 지금 세 군데나 되는데요. 예, 여기가 제일 큽니다. 그리고 에이티엠 기계가 있고요. 에이티엠 기계는 피자 좌측에 있습니다. 트래블 스토어 앞에 위치하죠. 자, 그리고 여기는 화원입니다. 그래서 꽃을 필요하신 분들은 이곳에서 꽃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화원입니다. 꽃집입니다. 꽃집. 자, 여기는 에, 마사지, 에, 마사지 체어 해가지고요. 아, 돈 내고 마사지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앞에는 바나나 샵이 있습니다. 바나나는 아, 다양한 제품들을 판매하죠. 어, 태국의 대표적인 이 휴대폰 또 그 외에 뭐 팩스라든지 각종 가전제품을 판매합니다. 자, 여행에 필요한 또는 컴퓨터에 필요한, 어, 휴대폰에 필요한 주변 기기들 예, 판매하는 곳이죠. 유명 브랜드입니다. 자, 제품들이 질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믿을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 예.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태국 전역 유명 쇼핑몰 안에 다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는 아, 휴대폰 그리고 노트북, 아이패드 등을 판매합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쪽에 들어가면은 아, 이렇게 아, 셰시 유명 브랜드들을 또 홍보하는 코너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아, 침대 전문 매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펫클럽 해가지고 애완견, 애완동물들 사료라든지 액세서리 등등을 판매합니다. 자, 레이디 아메리카나 해가지고 어, 좀 비싼 침대를 판매하는 매장이고요. 자, 홈프로 매장입니다. 자, 우측은 홈프로 매장이고요. 예, 각종 등, 뭐 식기, 집에서 필요한 거의 모든 물품을 판매합니다. 커튼도 있고요. 자, 맞은편에 컨셉 가구입니다. 자, 컨셉 가구는 센트럴 그룹 유명 브랜드죠. 그래서 태국 전역에 있고요. 어, 가구가 제품의 질이 높습니다. 자, 우측은 홈프로 캐셔 코너고요. 자, 홈프로에서는 앞에 드론기, 어, 원두커피 기계들을 또 이렇게 판매합니다. 요새 점점점 가격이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초창기에는 비쌌는데 요즘은 가격이 좀 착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어, 홈프로 에이에스 센터죠. 예.
자, 지금 보시 코너가 바깥에 나와 있네요. 자, 보시도 뭐 독일 제품에서 나쁘지는 않은데 제가 사용해 보니까 아, 제품은 한국 제품이 최고입니다. 엘지가 짱입니다. 자, 그리고 어, 바지 스토어 해가지고요. 어, 이것저것 어, 다양한 물품을 판매하는 어, 스파샵입니다. 스파 관련된 제품들을 판매하죠. 자, 가전제품 더 파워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홈프로 어, 입구고요. 자, 홈프로에서는 자전거 관련된 에, 제품들, 또 헬스, 에, 운동기구와 관련된 제품들 이렇게 판매합니다. 자, 자전거도 있고요. 어, 다양한 제품들 판매하죠. 자, 우측은 부츠 매장이고요. 제가 지금 한 바퀴 다 돌아봤습니다. 자, 부츠 매장이고요. 여기는 왓슨 매장도 있습니다. 부츠 매장, 왓슨 매장 다 판매합니다. 자, 이 층에도 일부 점포들이 있는데 제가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에 점포들이 있는데, 네, 이것은 마켓빌리지 이 층입니다. 자, 마켓빌리지 이 층에 왔는데요. 이 층에는 샵들이 별로 없고요. 자, 눈여겨볼 것은 어, 플레이그라운드 놀이터입니다. 자, 여기 어린아이들, 유치원생, 초등학생이 즐길 수 있는 어, 이렇게 플레이토리라는 아, 놀이터가 있습니다. 여기는 아, 유아, 유치원생, 아, 초등학생, 중학생들이 놀기 좋은 환경입니다. 아, 사격도 가능하고요. 온갖 온갖 놀이시설이 있습니다. 아, 요거는 초등학생들이 좋아하는 놀이기구죠. 자, 인형 뽑기도 있습니다. 인형 뽑기도 있고요. 근데 주로 보면은 유치원생들이 재밌게 놀 수 있는 이곳이 인기입니다. 자, 여기 보니까 사와디카 오백 밧이라 나오네요. 네, 오백 밧. 아, 여기 입장료가 오백 밧이 아니고요. เท่าไหร่ครับ? เท่าไหร่ครับ?
One hour, one hundred fifty baht.
어. 원헌드레드. 아, 이 지금 입장료가 오백 밧이 아니고요. ขอบคุณค่ะ 한 시간에 백오십 밧이라고 합니다. 자, 이 안에 들어가서 한 시간에 백오십 밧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이런 놀이기구도 있습니다. 어, 버튼을 누르니까 돌아갑니다. 어, 그러니까 돌아갑니다. 자, 저 안쪽에도 아, 미끄럼틀이 있고요. 미끄럼틀이 있습니다. 자, 여기 안쪽에 공이 있습니다. 공. 자, 그리고 아, 이 층에 아, 지금 샵들을 제가 돌아보고 있는데요. 자, 소개해 드릴 만한 곳이 어, 마사지 샵이 이 층에 있습니다. 마사지 샵. 근데 여기 쇼핑몰 내에 있는 마사지 샵이니까 저렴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네일 샵이 있고요. 네, 네일 샵이 있습니다. 앞에 보니까 네일 샵이 있습니다. 자, 네일 샵이 있고요. 네, 오전 열 시에서 오후 아홉 시까지 운영하는 hair and nail shop이 있습니다. 미용실이죠. 네, 네일샵 같이 합니다.
자, 여기는 마사지 샵입니다. 마사지 샵. 자, 이곳 마사지 샵은 한 시간에 사백오십 밧이라고 합니다. 두 시간이면 아마 팔백 밧 내지 구백 밧 할 것 같고요. 마켓빌리지 이 층에 위치합니다. 어, 빌라마켓 바로 위에 있는 마사지 샵입니다. 한 시간에 사백오십 밧입니다. 자, 혹시 더 라차 리조트 가실 분들, 아, 시간이 많이 남, 남는데 이거 어떡하나 하면은 여기 아침 열 시에 문 엽니다. 그래서 열 시에 문 열면은 한 시간 정도 받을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저녁 아홉 시에 문 닫으니까, 아, 더 찰롱, 더 라차에서 이제 체크아웃하고 이렇게 선착장 오면은 여기서 또 마사지 즐길 수 있습니다. 저기는 시설이 좀 고급스럽기 때문에 한 시간에 사백오십 밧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아, 마켓빌리지 일 층과 이 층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 층에는 놀이시설 그리고 미용실, 마사지샵이 있습니다. 자, 이곳 마사지샵은 한 시간에 사백오십 밧이라고 합니다. 두 시간이면 아마 팔백 밧 내지 구백 밧 할 것 같고요. 마켓빌리지 이 층에 위치합니다. 어, 빌라마켓 바로 위에 있는 마사지샵입니다. 한 시간에 사백오십 밧입니다. 자, 혹시 더 라차 리조트 가실 분들, 아, 시간이 많이 남, 남는데 이거 어떡하나 하면은 여기 아침 열 시에 문 엽니다. 그래서 열 시에 문 열면은 한 시간 정도 받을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저녁 아홉 시에 문 닫으니까, 아, 더 찰롱, 더 라차에서 이제 체크아웃하고 이렇게 선착장 오면은 여기서 또 마사지 즐길 수 있습니다. 저기는 시설이 좀 고급스럽기 때문에 한 시간에 사백오십 밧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아, 마켓빌리지 일 층과 이 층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 층에는 놀이시설 그리고 미용실, 마사지샵이 있습니다.